차비가 중독된 음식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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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삭 햄치즈 토스트입니다. 차비 먹방 한번 가자. <laughs>
많이 맛있어요.
맛있나요? 맛있어요? 자, 이거 토스트 먹고 슬슬 챙겨서 해운대에 1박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벨라가 지금 잠이 와서 좀 칭얼대네요. 짜잔, 여러분. 저희는 해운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벨라는 낮잠을 청하고 계시고요. 차비는 <laughs> 날씨도 좋고 이래서 즐거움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해운대에서의 1박? <laughs> 사실 집이랑 막 그렇게 멀진 않은데요. <laughs> 휴가 느낌 한번 내보기로 했습니다. 차비 지금 녹차 라떼 시키고 있어요. 한국의 녹차 라떼 맛있지.
But you don't want ice cream?
No, I'm okay. Oh, is it nice? 맛있다. That's good.
Yep.
Oh, very good. 벨라, 내려가세요. <laughs> 벨라 좋아? 어, 신발. 알았어, 신발 벗겨주세요. 벨라. 벨라 여기서 자면 되겠다. 침대가 높아서 너 조심해야겠네. 자. Wow, that's beautiful. 벨라야, 바로 올라갈 거야? 올라가.
Gyerünk.
밖에 view가 진짜 좋아요, 여러분. 와. 오, 화장실이 보여? <laughs> 여기 안에는 생수 2병. 미니바는 어딨지? 벨라 물 마실래? 아빠한테 뜯어달라 하세요. 자, 화장실. 화장실 깔끔하다. 되게 새거 느낌이 나서 좋네요. 가자. <laughs> 즐겁게 한박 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벨라 누구랑 전화하는 거야? <laughs> 저 손짓. 귀여워. 신라스테이 루프탑 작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진짜 작긴 작아요. 여기 아마도 이용할 때는 인원 제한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녁에 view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구경했으니 저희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벨라 조심!
맛집을 찾고 찾고 찾아서요. 찾은 곳인데요. 소정식당이라는 해운대 전통시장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2층에 있어요. 배가 너무 고파서 차비가 두루치기 이런 거 먹고 싶다고 하고 저도 이런 거 너무 좋아하니까 일단 여기로 왔는데요. 엄청 맛있게 보여요. 벨라는 블루베리 먹방. 블루베리 저렇게 좋아하네. 맛있겠다. 배고파.
애기도 밥 주실 건가요?
아, 네, 조금씩 제가 줄 거예요. <laughs>
애기 의자를 드릴까요?
일단 보고 필요하면 저희가 저기 들고 올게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씨, 미쳤다.
Fish tasty.
대박인데? 와, 대박이다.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께서 이거 아기 주라고 김까지 주시네요. 진짜 센스 너무 좋으시다. 사장님이 진짜 친절하시고요. 봐봐, 여기 맛집 인정이다 진짜. 와. 와, 여러분 진짜 바삭해요. 제가 태어나서 이렇게 바삭한 고등어를 먹어본 거 처음이에요. 진짜 맛있어. 다음으로 향한 곳은 명랑 핫도그입니다, 여러분. 디저트가 필요하다고 해서 디저트 먹으러 핫도그 집에 왔습니다. <laughs> 자, 차비가 뭘 시켰냐고요? 반반 국자 핫도그를 시켰습니다. 오.
Cheese.
Cheese? You like the cheese better? <laughs> 치즈한테 치즈가 저렇게 쭉 늘어나는 거 싫어하냐며.
I think I like it both.
둘 다 맛있어? Cheese or the sausage? It is really hard. Come on.
Cheese.
Okay. What about Bella and me? Between if you have to choose one.
You're so stupid.
<laughs> 혹시나 벨라가 출출해 할까봐요. 며칠 전 이마트에서 이걸 사서 왔거든요. 오늘 한번 오픈을 해볼까 합니다. 아기들을 위한 짜장면이래요. 귀엽죠? 스티커 이런 건가 보다. 그리고 짜장 소스가 들어있고요. 추랑 당근 건더기. 이거는 야채 기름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Csinálj valamit!
Sajnos nem tehetek semmit.
Meg kell várni, amíg magától el.
오늘의 마지막은 제가 최고로 애정하는 해운대 맛집입니다.
Never forget to having a bit of booster so your condition is never below under the
<laughs> What do you think of this market?
It's amazing. I never saw anything like this before.
<laughs> Oh yeah?
Yes.
Is that very Korean thing, you think?
Yes, I think it's very authentic, very traditional. It's a dream.
Sounds like you are like a robot.
<laughs> Robot.
<laughs> Robot answer.
<laughs> No, I like this. It's a cute, small. It's a bit of mix of like, I feel like it's cleaned up enough, to have a comfortable experience.
Yeah. 와, 누에래요. <gasps> 누에거치. 와, 저 처음 봤어.
What is this?
벨라가 하도 밥을 안 먹어서 옆에 주변에 빵집에 지금 들려서 벨라 혹시 뭐 하나 먹을까 싶어서 지금 잠시 들렀어요. Oh, this one? Shop. No, it's still fine. No? Yeah. 안녕하세요. 저희도 샀어요. 같이 애기 키우는 입장에서 어떻게 받아요? 나 제가
Bella,
<laughs>
kisbaba látod, kisbaba, mit szólsz?
네?
Simogasd meg a lábát.
아니, 저는 감사하죠. 이거 나중에 유튜브 올리려고요. <laughs>
Bella, Bella, nézd ide! Simogasd meg a kisbaba lábát. Kisbaba.
동생. 아니, 원래 던지고 노는 거 좋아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 let's go.
<laughs> Show me. <laughs> 더 웃긴 건 상어가 이 키티 먹고 있어요. <laughs> Oh, this is so funny too. This is really nice. 너무 지쳐가지고요. <laughs> LCT 밑에 있는 노랑 통닭에서 치킨 시켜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 당이 떨어져가지고요. 하루 종일 걸었더니 너무 힘들다 진짜. 확실히 임신하니까요. 체력이 옛날 체력이 아니네. <laughs> 아빠 우리 갈게. 아빠 일단 갈게.